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십이 장입니다. 이사야 십이 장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주께서 함께 하시고 또 형통함과 평탄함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람들은 예로부터 축하할 일이 있고 좋은 일이 있으면 잔치를 베풉니다. 가정에 경사가 있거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축하하고 기뻐할 일이 있으면 그 은혜에 감사해서 동네 사람을 불러 모아놓고 잔치로 어, 표현하는 그런 일들을 자주 해왔습니다. 이것은 어, 일반 사회 속에서도 그렇고요, 신앙 공동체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 공동체 속에 속한 한 개인에게 좋은 일이 있거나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크고 놀라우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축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일들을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해왔습니다. 구약시대의 가장 큰 잔치와 가장 큰 구원이, 구원의 기쁨이 있었던 것은 출애굽하면서 홍해를 건넜을 때의 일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일인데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셔서 어, 바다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육지처럼 건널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랬을 때 어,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맨 앞에 나서서 소고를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춤추며 노래했습니다. 모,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찬양하며 영광을 돌려드리게 된 것입니다. 포로기 때도 이와 비슷한 일이 벌어지죠. 페르시아 파사 시대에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모든 유다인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던 유다인들이 다 목숨을 잃을 뻔한 그런 위기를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통해서, 에스더를 통해서 유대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받은 은혜와 그 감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잔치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대대로 지키는 부림절 축제의 기원이죠. 이것은 눈에 보이는 축제요, 이 땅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의 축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장차 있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영광의 잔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너무 오랜 세월 동안 그 큰 압제 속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압제 속에서 있었던 그 백성들이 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그 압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진정한 자유를 주시고 진정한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메시아가 이 땅 위에 오시게 될 텐데, 메시아가 오시면 그 메시아가 오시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어, 한 싹, 한 가지로 미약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시지만, 연약한 싹과 연약한 가지였었지만 거기 생명이, 생명의 열매가 맺히게 된다. 그 생명의 열매를 맺고 나면, 먹고 나면 모든 백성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다. 그분이 오시면 그분은 보이는 대로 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우리 심령을 감찰하시고 속마음을 살펴주시는 은혜의 주님이시다. 그분이 오시면 힘으로 평화를 유지하지 않으시고 영원한 평화, 샬롬의 평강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다. 그 메시아가 오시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찬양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일 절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들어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메시아를 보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밖에 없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에게 진노하셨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진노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과 평화와 영광된 기쁨을 주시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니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 이유를 더 구체적으로 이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심이라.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 되신 이유는 내가 신뢰할 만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신뢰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은 피하다, 도망가다, 의지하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세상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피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앞으로 도망쳐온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에서 도망쳐서 하나님께 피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품어주셨다, 우리가 피할 언덕이 되어 주셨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음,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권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피하면 음, 어떤 특권을 주시나? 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자들에게 그 그늘에서 기쁨의 물을 길어 올리도록 하신다. 우리 육체도 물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물을 마시지 않는다면 우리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동물들은 다 그렇죠. 그래서 어, 목마름을, 그 기가를 어, 면키 위하여서 물을 마셔야 돼요. 우리 수, 그 인체의 많은 부분이 수분으로 채워져 있잖아요. 물을 마시지 않으면 안 돼. 하지만 우리 영혼도, 육신뿐만 아니라 영혼도 어, 우리가 물을 길어 마셔야 되는데, 그 영혼의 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말씀이 곧 영혼의 물이라는 것이죠. 성경 곳곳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이 되시고 생수가 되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은 참 비참하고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남편을 다섯 번이나 갈아치운 여자, 지금 살고 있는 남자도 또 언제 또 헤어질지 모르는 그런 남자 아닙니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남의 눈을 피해서 물을 길러 온 여인이었었습니다. 육체의 목을 축이기 위해서 물을 길러 나왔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는 영원한 생수를 발견한 거예요. 영혼의 물, 영원한 생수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자, 하나님께서 주실 메시아의 그늘 아래, 그늘 아래 피하는 자, 이런 이들에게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을 허락하여 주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육신의 물을 마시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영혼의 물을 마시기 위해서 이 새벽 제단에 나온 것입니다. 이곳에 나와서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물을 마시기 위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영혼의 생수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라도 마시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루라도 위로를 받지 않으면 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었을 텐데, 목말라서 쓰러질 수밖에 없었을 텐데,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생수의 물을 마심으로써 우리 영혼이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영혼의 생수예요. 세상에서 우리 영혼을 채울 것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영혼의 생수가 되는 거예요.
오늘 아침도 하나님의 말씀을 길어서 먹고 마시고 그 마신 말씀을 우리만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혼의 목말라 하는 이들에게도 나눠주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생수를 마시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어, 살아가야 되는데 네 가지 명령을 하나님께서 내리셨어요. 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아멘. 사 절 말씀을 가만히 보면 네 개의 동사가 있습니다. 첫째는 감사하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그의 이름을 부르라. 세 번째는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라. 선포하라. 그리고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높다 하라고 하는 말은 기억하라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네 가지 명령을 내리시는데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생명의 생수를 마신 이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 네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감사하는 일이고, 두 번째는 그의 이름을 부르는 일이고, 세 번째는 만국에게 선포하는 일이고, 네 번째는 어, 높다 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감격에 겨워서 그 감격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준행하며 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목마르지 않도록 생수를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첫째는 감사해야 된다. 감사한 인생을 살아야 된다. 감사하라 말씀하셨는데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매일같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신 영원한 생수를 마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 만 가지 은혜를 우리가 받았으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날마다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입술 속에 원망과 불평을 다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호흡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숨 쉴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가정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고, 또 우리에게 일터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고, 또 우리 어, 우리가 섬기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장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몸된 교회, 하늘산성교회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이곳에서 신앙생활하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일같이 우리가 감사를 세워보면서 만 가지 감사를, 감사의 영성을 갖고 만 가지를 감사하고 천 가지를 감사하면서 감사하며 사는 그런 삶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주의 이름을 부르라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라. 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 가운데서 음, 우리 하나님을 전하고 주님을 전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음, 우리의 삶 속에서 영혼 추수가 주일이 끝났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다른 이들에게 구원의 도리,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얼마나 어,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때와 비교한다면 얼마나 지금 좋은 여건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좋은 여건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 이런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주의 이름을 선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음. 선포하라고 하는 것도 비슷한 의미, 비슷한 맥락이에요. 주의 이름을 선포하는 자, 음, 전도하는 주의 백성, 만민 중에 전하고 선포하고 드높이는 그런 인생을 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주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은 내 입술뿐만 아니라 내 몸으로, 나의 모든 행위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를 살면서 날마다 주의 이름을 선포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clears throat> 어떤 말씀이에요? 우리가 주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높, 높게 하라, 그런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 그의 이름은 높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정말 보잘것없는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고 택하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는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은 손바닥에다가 새기라는 거예요. 손바닥에다가 새기면서 음, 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가슴 속에, 우리 손바닥에 새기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에, 그 못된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배은망덕한 사람 아닙니까? 은혜를 베풀어 줬는데 은혜를 은혜로 갚지 않고 뭐 악으로 갚는다든지 그런 사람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지 못하고 엉뚱한 길로 좁았을 때 하나님께서 배은망덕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속에 새기고 손바닥에 새기면서 살면 하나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기 기록된 말씀으로 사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고 사시고 또 선포하며 사시고 주의 이름을 높이며 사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사셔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재한 청년 감사헌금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황순자 권사 감사헌금, 권호식 권사 감사헌금, 박채영 권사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이십오 속 속회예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도 가정적으로 자녀들의 삶 속에 또 식구들의 삶 속에 좋은 일이 있으면 잔치를 벌입니다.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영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가 기뻐하며 마땅히 잔치를 베풀어야, 아, 베풀며 살아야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구원함을 받은 이후에 미리암이 북치고 춤추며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이 기뻐 뛰며 잔치를 베풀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와 같은 구원의 감격과 은혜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생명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세우시고 모르드개를 세우셔서 건진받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며 축제를 벌였던 부림절의 역사처럼 우리도 이 구원받은 것을 죽을 자리에서 죄의 자리에서 구원받은 것을 인하여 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삶, 그의 이름을 부르는 삶, 만국 중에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삶, 하나님의 이름을 높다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와 같은 삶을 날마다 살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거룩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른 싹 같고 또 마른 가지같이 보잘것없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보잘것없는 그런 분으로 메시아가 오셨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어서 그 생명을 얻은 이들에게 큰 구원이요 큰 은혜를 우리가 입게 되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메시아를 통해서 이와 같은 놀라우신 은혜와 구원과 은총을 입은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이름을 높이며 이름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귀한 예물을 봉헌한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양 저 모습으로 하나님의 보살피심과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드려진 예물, 또 구제 예물, 속회 예물 위에 하나님께서 열납하시고 저들의 정성과 믿음과 사랑과 헌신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오늘 하루를 살 때, 이 한 주간을 살 때 주와 동행하게 하시옵시고 주님을 모시고 임마누엘의 삶을 살게 하시고 형통하고 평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믿음으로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총과 응답을 구하는 사랑하는 고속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는 자가 찾게 하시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의 삶 속에 놀라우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 한 주의 삶을 주 앞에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